그럼 이어서 세 번째로 신용보증기금의 전승민 수석 부부장님으로부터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 신용보증기금의 전승민 부부장입니다. 예, 신용보증기금의 코로나19 관련한 특례보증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용보증제도란 것은 이제 기업체들께서 이제 은행에서 대출을 받으실 때 이제 보통 담보력이 부족해서 대출이 어려우신 경우에 저희 신용보증기금에서 신용을 보증서를 발급해서 은행에서 대출을 용이하게 받으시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이제 코로나19 관련해서 저희 이제 기업의 특성과 규모에 따라서 5가지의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 5가지의 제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 피해 중소기업 특례보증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지난 3월 13일에 시행되었고 상반기 말까지 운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대중국 교역기업 등 직간접 수출입 피해 기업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19년에 중국 수출 실적을 보유하고 계신다든지 뭐 통관 지연 등으로 인해서 직간접으로 수출입 피해를 받으신 기업들을 말합니다. 그다음에 코로나19 피해 인정 기업입니다. 뭐 이 부분은 뭐 코로나19로 인해서 매출액이 급감하였다든지 뭐 객관적으로 봐서 인정할 수 있는 사유에 해당하면 대상이 되십니다. 보증 한도는 기업당, 개별 기업당 3억 원 이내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매출액 한도가 정해져 있는데요. 요거는 신용보증기금이나 기보, 재단 뭐 이런 기존에 사용하고 계신 보증금액을 포함해서 매출액의 2분의 1 한도를 초과하시면 안 됩니다. 이 범위 내에서 기업당 3억 원 이내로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우대 내용을 보시면은 보증 비율은 저희가 일반적인 보증의 경우에 보증 비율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은행과 저희가 책임을 그 대출에 대한 보증 책임을 지는 비율을 얘기합니다. 저희가 일반적인 보증은 저희가 85% 선에서 저희가 책임을 지고 있는데요. 이 특례 보증에 대해서는 저희가 10% 올려서 95%까지 저희가 보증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보증료는 저희가 기업체들께서 보통 일반적으로 내시고 계시는 보증료는 보통 이제 기업체의 신용도나 보증 금액 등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데요. 평균에서 보자면 한 1.2% 내외 정도를 보통 부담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특례 보증의 경우에는 0.3%를 차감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내부적으로 저희 심사 방법이라든지 뭐 정결권 등을 완화해서 좀 더 쉽게 보증을 받으실 수 있도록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총량 한도를 보시면 이 당초에는 대구 경북 지역에 3천억 원, 그다음에 그 외 지역에 4천억 원 해서 총 7천억 원을 운영을 했었습니다. 한 7천억 원을 운영을 했는데 이 신청자분들이 워낙 많으셔서 저희 3월 24일에 한도 그 외 지역에 대한 한도 4천억 원을 추가해서 현재 총 1조 1천억 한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보증의 경우에는 이 지금 코로나 관련된 특례 보증은 저희 기관에서만 시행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신용보증기금, 그 다음에 신용보증재단에서도 동시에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보나 재단에서 코로나19 관련 특례 보증 상담을 받으셨거나 상담이 진행 중이시거나 이미 지원을 받으신 기업들은 이 지원 대상이 되지 않으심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19 피해 중소기업에 대한 특례 보증은 시행일자가 지금 3월 13일로 거의 한 달이 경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미 많은 기업들이 신청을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아마 이게 영업점별로 이제 총량 한도가, 지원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거의 다 총량 한도가 소진된 영업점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개별 영업점에 그 한도가 있는지 한도 여유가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요 진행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두 번째는 수출 중소기업에 대한 특례 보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 이름은 신성장 수출 중소기업 특례 보증입니다. 요거는 4월 7일자로 시행이 되었습니다. 대상은 6대 신수출 성장 동력 품목 수출 중소기업입니다. 6대 신수출 성장 동력 품목은 뭐 바이오헬스, 2차 전지, 스마트시티, 뭐 문화 콘텐츠, 그 다음에 한류, 생활 소비재, 농식품, 수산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마 섬유에 해당하는 부분은 여기 한류 소비재 부분에 의류가 대상이 됩니다. 예, 그리고 혁신 성장 공동 기준상 신성장 품목 수출 중소기업인데 이거 9개 분야가 있습니다. 9개 분야가 있는데 여기는 뭐 첨단 제조 자동화, 화학 신소재, 뭐 에너지, 정보통신, 뭐 전기전자 뭐 이런 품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보증 한도는 크게 수출 도약 기업과 수출 초보 기업으로 나눠지는데요. 수출 도약 기업은 수출 실적 미화 30만 불 이상, 뭐 단기나 최근 1년간 실적입니다. 그다음에 뭐 중소벤처기업부 수출 선정 수출 유망 중소기업, 뭐 그다음에 무보에서 수출 관련해서 환어음 보험을 가입하신 기업 등이 해당이 됩니다. 그다음에 수출 초보 기업의 경우에는 수출 실적이 미화 30만 불 미만이고 수출 실적이 전혀 없으시더라도 신용장이나 수출 계약서 등에 따라서 수출 예정인 것을 증명하실 수 있는 기업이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수출 도약 기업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저희 기보증이나 그 다음에 재단, 그 다음에 기술보증기금의 보증을 합산해서 매출액의 2분의 1 한도까지 최고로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출 초보 기업의 경우에는 매출액의 3분의 1을 최고 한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단 그 본건 기준으로 해서 1억 원 이하로 신청하실 경우에는 이 매출액 한도에 따로 부여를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그다음에 보증 비율 같은 경우에는 앞에 특례 보증과 마찬가지로 95%를 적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보증료는 똑같이 0.3%포인트를 차감하고 있습니다. 역시 총량 한도 부분은 4천억 원을 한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 기업 활력 보강을 위한 우대 보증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도는 올해 4월 1일부터 시행이 됐습니다. 4월 1일부터 시행이 됐고요. 올해 상반기 말까지를 운영할 예정에 있습니다. 대상 기업은 신성장, 창업, 고용창출 기업 지원 협약 및 일자리 기업 지원을 위한 은행권 협약에 따라서 각 협약 은행들이 지원 대상으로 정한 기업입니다. 이 협약은 아마 지금 뭐 지방은행을 포함해서 모든 시중은행에 다 협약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은행마다 조금씩 이제 지원 대상이 좀 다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국민은행 같은 경우를 보자면 뭐 창업 후 7년 이내 기업으로서 뭐 신성장 동력 영위 기업, 고용 창출 기업, 유망 창업 기업, 뭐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뭐 수출 중소 기업, 뭐 지역 대표 산업 영위 기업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요거 은행마다 조금씩 다르니까 요거는 거래하시는 은행하고 한번 말씀을 상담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증 한도는 기업당 3억 원 이내에서 지원이 됩니다. 매출액 한도는 아까 2분의 1로 적용이 되도록 돼 있고요. 우대 내용은 보증 비율은 요거는 90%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증료는 0.2%포인트 차감해드리고 있습니다. 총량 한도는 1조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1조 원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은행의 협약에 따라서 은행에서 저희한테 출연한 금액에 따라서 개별 은행마다 총량 한도가 다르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개별 은행별로 한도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은행들별로 한도가 다 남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보증도 마찬가지로 신보, 기보, 저희 그다음에 재단, 네, 코로나 관련한 특례보증 제도를 이용하고 계신 기업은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다음에 영세 중소기업 소상공인 신속 전액 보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도 4월 1일에 시행이 됐고요. 9월 30일까지 시행 예정에 있습니다. 이 대상은 규모가 아주 작으신 영세 중소 소상공인들이 받으실 수 있는 제도입니다. 매출액 1억 원 이하 영세 중소기업이 그 대상이고요. 보증 한도는 기업당 5천만 원 이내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금액이 소액이니만큼 저희가 전액 보증 책임을 지고 있고요. 네, 보증료는 0.5%포인트 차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사 방법을 요거는 체크리스트 심사를 적용해서요. 뭐 1년 이내에 당좌부도 보증부실, 뭐 신용관리 정보 보유라든지, 사업장 거주주택 권리 침해가 없다든지, 그다음에 뭐 CBR 개인 신용 등급이 CBR 6등급 이하라든지, 뭐 이런 조건들에 해당되지 않으면 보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총량 한도는 총 6천억 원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것도 기보, 재단, 요거는 기보나 재단의 보증을 이용하고 계시면은 보증 대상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업은행 소상공인 초저금리 협약 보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요거는 4월 1일부터 올 연말까지 시행될 예정에 있고요. 개인 기업 같은 경우는 보시듯이 신성장 품목, 유망 서비스업, 그다음에 연매출 5억 초과 기업이 대상이 됩니다. 법인 기업인 경우에는 소상공인 요건 충족 기업인데 소상공인 요건은 크게 종업원 기준하고 매출액 기준이 있습니다. 광업 제조, 건설업, 운수업 등은 종업원 10인 미만, 그 밖의 업종은 5인 미만, 뭐 이런 식입니다. 그다음에 보증 한도는 기업당 1억 원 이내로 지원이 되고요. 그다음에 우대 내용 보시면 이것도 저희가 기업은행하고 협약을 해서 전액 보증을 하고 있습니다. 보증료는 이게 3년짜리 보증으로 운영이 되는데요. 1년 차에는 0.7%포인트 차감, 2, 3년 차에는 0.4%포인트 차감으로 운영이 됩니다. 그리고 기업은행에서는 초저금리로 이 대출을 운영하게 되고요. 지금은 한 1.5에서 2% 정도 내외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총량 한도는 총 1조 9,300억 원 규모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그 신보 기보의 특례 보증 이용을 하시면은 이용을 받으실 수 없는 건 아니고, 요 같은 상품이 유사 상품이 기보하고 재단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보하고 재단 또는 저희한테 이미 요 기업은행 소상공인 초저금리 협약 보증 관련한 대출을 받으신 분은 대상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는 한 번만 대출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저희 신용보증기금의 코로나19 관련한 보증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세 번째로 신용보증기금의 전승민 수석 부부장님으로부터 설명을 듣겠습니다.
예, 질문해 주신 내용 중에 뭐 공통되고 뭐 일반적인 내용 위주로 저희가 선별을 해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신용보증 이용 절차 및 소요 기간에 대한 문의가 좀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신용보증기금 이용해 보셨으면 절차를 대강 좀 아실 텐데요. 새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신용보증기금 이용 절차는 맨 처음에 보증 상담과 신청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필요한 신용평가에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시고 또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서류들은 저희 직원들이 직접 수집을 하게 됩니다. 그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신용평가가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현장에 방문을 해서 사업 현장에 방문을 해서 내용을 확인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이 절차가 마치면은 최종적으로 이제 보증 여부가 결정되게 되고요. 저희가 승인 통보를 하게 되면 통지를 드리게 되면 신용보증 약정을 체결하시고 보증료를 납부하시면은 보증서 발급이 되게 됩니다. 보증서 발급은 다 뭐 온라인상으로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러면은 은행에 저희 보증서가 도착을 하게 되면 은행에서 그 보증서를 담보로 해서 대출이 이루어지는 뭐 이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소요 기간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면은요. 코로나19 관련해 가지고 지금 중소기업들의 자금 소요가 대단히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지금 4월 달이면 3월 달 결산기가 경과해서 결산을 마친 기업체 분들이 이제 새 결산서로 보증 신청을 하시는 게 원래부터 좀 코로나19가 아니더라도 지금 보증 수요가 좀 몰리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각종 특례 보증 등이 다 4월 초자로 지금 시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전국 영업점의 보증 신청이 지금 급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증 지원에 소요되는 기간이 지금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요. 현재 뭐 보증 심사를 위한 서류 제출 후 최소 3주 이상 정도의 뭐 시간이 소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영업점의 뭐 이제 미결 건이나 뭐 보증 신청 건에 따라서 조금의 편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 정도 지금 시간이 소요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은 이제 개별적으로 보증 상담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이런 질의가 있으셨습니다. 예. 그 보증 지금 뭐 코로나19 관련해서 지금 보증 상담이 좀 늘고 있는 추세고, 또 이제 저희가 이 비대면 저희가 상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한 고객과 직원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좀 원활한 보증 상담을 위해서 보증 이용을 희망하시는 기업께서는 저희 신용보증기금 홈페이지에 가시면 막바로 비대면 플랫폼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비대면 플랫폼 상에 정보 제공 동의라든지 이런 절차를 좀 밟아주시고, 그러면은 해당 영업점으로 이제 보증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 내용이 접수가 됩니다. 그러면은 해당 영업점에서 그걸 확인한 후에 아마 개별적으로 통보를 드리게 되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홈페이지에 비대면 플랫폼을 활용해서 보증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뭐 개별 기업에 대한 이제 보증 금액이 얼마나 되고 보증을 받을 수 있느냐, 이런 좀 구체적인 사안에 대한 문의가 좀 많으셨어요. 그런데 개별 기업에 대한 보증 금액 및 가능 여부는 이제 뭐 일괄적으로 뭐 이렇게 건 by 건에 좀 해당되는 내용이어서 개별적으로 말씀드리기는 힘들고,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지정하고 있는 보증 금지 제한 대상 기업에 해당되는지 여부, 그 다음에 기존 보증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 여부, 뭐 저희뿐만이 아니라 기술보증기금이나 재단보증이용 금액까지 포함입니다. 그 다음에 뭐 매출 실적이라든지 저희 신용평가에 의한 신용등급이라든지, 그 다음에 저희 뭐 심사 체크리스트에 저촉되는지 여부라든지, 뭐 기업 특성, 그 다음에 뭐 저희가 현장 신용조사 결과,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결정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신용평가를 할 때는 저희가 기업체의 당연히 재무 상황, 대표자의 신용 상태, 미래 기업 가치, 뭐 이런 것들에 기반해서 신용평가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각종 특례 보증을 지금 시행하고 있는데요. 이 지금 한도가 소진되거나 뭐 추가 지원금이 예정돼 있느냐 이런 문의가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5가지 보증 제도는 기업의 특성과 규모에 따라서 이렇게 운영되고 있고요. 각 보증에 따라서 모두 지원 총액 한도가 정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단 이제 저희가 아까 3월 13일에 좀 빠른 시기에 이미 한 달 전에 시행된 코로나19 피해 기업에 대한 특례 보증 같은 경우는 이미 시행 시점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달이 지났고 이미 신청 기업이 좀 많이 몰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보증 같은 경우에는 영업점별로 배정된 한도가 모두 지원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소기업에 대한 추가 지원을 위해서 저희가 4월 1일 이후에 아까 말씀드린 4가지 제도를 추가적으로 시행했기 때문에요. 이 제도들은 아직까지도 뭐 영업점별로 한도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도들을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또 뭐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뭐 이전보다 이 특례 보증들은 기준이 완화돼서 적용이 되고 있느냐, 뭐 이런 문의가 있으셨는데요. 이 코로나19 관련 보증은 이제 경기 하강에 따른 기업체 매출 감소 상황 등을 고려해서 기존 제도보다는 뭐 저희 매출액 한도라든지 심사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완화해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매출액 한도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그 개별 보증 프로그램 설명드릴 때 뭐 2분의 1, 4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기존에는 업종과 신용 등급에 따라서 매출액의 6분의 1에서 2분의 1을 최고 한도로 운영해왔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19 관련 보증의 경우에는 업종 및 신용 등급에 불구하고 매출액의 2분의 1이나 3분의 1을 한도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한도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뭐 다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니고 이제 업체가 저희가 원하는 요건에 충분히 충족했을 경우에 저희가 저희나 재단이나 기보나 이런 보증을 합해서 이 한도를 넘어서 받으실 수는 없다 정도의 의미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또 이제 뭐 내부적으로 이제 좀 원활한 심사를 위해서 이제 뭐 심사 기준을 이전보다 좀 완화해서 적용하고 있고요. 저희가 보증 금액에 따라서 이제 심사 방법이 크게 4가지가 있는데, 이제 상위로 올라갈수록 되게 이제 봐야 되는 항목도 많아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현금 흐름을 본다든지, 예, 뭐 그다음에 뭐 이자 보상 배율을 본다든지, 뭐 이런, 그다음에 뭐 차입금 누락 여부를 확인한다든지, 뭐 이런 구체적으로 좀 심사 보증 금액에 따라서 이제 심사 방법이 올라갈수록 저희가 좀 이제 걸러지는, 좀 봐야 되는 내용들이 좀 이제 되게 많아지게 됩니다. 이제 그런데 이런 특례 보증들의 경우에는 저희가 상위 4개 중에 이제 4개 그 심사 방법 중에 뭐 아래쪽에 2개만 적용을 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심사 방법도 많이 완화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다음에 정결권도 저희가 뭐 영업본부라든지 뭐 본부 승인을 가지 않고 이런 특례 보증에 대해서는 다 영업점에서 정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질의사항 중에 대기업 계열회사도 정책자금 지원이 가능한지에 대한 문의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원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 신용보증 아까 설명드린 제도는 이제 담보력이 부족한 중소기업들의 지원을 위한 제도이기 때문에 코로나19 관련 일반 보증의 지원 대상안은 대기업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다만 저희가 이제 일반 보증과는 별도로 저희가 이제 신보에서 이제 신용보증을 이제 별도 계정에서 이제 신용보증을 통해서 중견기업하고 대기업의 회사채 발행을 지원하는 유동화 회사 보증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제도는 중견기업이나 대기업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중견기업과 대기업을 대상으로 지금 코로나19 피해 대응기업 유동화 회사 보증 상품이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이 상품은 저희가 일반 영업점이 아니고 저희가 자본시장 본부 내에 유동화 보증 센터란 곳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센터에서 일괄해서 진행을 할 예정에 있고요. 아마 중견기업이나 대기업 같으신 경우에는 이 유동화 보증센터에 문의를 해주시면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존에 회사채 등급이라든지 이런 신용평가 등급이 있으면은 좀 원활한 상담이 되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이상 이제 질의하신 내용에 대해서 좀 부족하나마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